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2012년 4월 학평 나형 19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함수 fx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요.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의 n승 더하기 2분의 x제곱 더하기 2분의 1 n승 마이너스 2에 대하여 f2분 루트의 함수값하고요. limit x 2분의 루트에 대한 좌극한의 fx 값을 이제 구하라는 문제죠. 자, 이 문제는 뭐예요? 지금 해당하는 이 값과 이 값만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실제로 그냥 이 값에 대해서만 생각해서 풀어도 어렵지 않게 우리가 실제로 풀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보통 요 관련된 문제들은 fx를 좀 더 정확하게 구해서 풀어라, 이러한 형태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 이제 그러한 방법으로 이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무슨 얘기냐? 자, 결국에는 우리가 뭐의 n승꼴의 문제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결국엔 등비수열의 극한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서 세모가 들어가 있는 부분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는 그 극한값이 달라질 거니까 우리는 뭐 합니까? 이 세모의 범위를 나눠서 이 fx를 구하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때 나누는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이 세모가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이 세모가 1일 때, 그리고 이 세모가 마이너스, 이 세모가 1보다 클 때, 그리고 이 세모가 마이너스 1일 때. 왜요? 이것의 n승꼴에 대한 문제들은 그 값이 어떤 게 들어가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나눠주시면 된다고요. 자, 그럼 이 세모 대신에 이제 우리는 x제곱 더하기 2분의 1 집어넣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요 함수는 총 네 가지 범위로 나눌 건데요. 어떻게 해요? 세모에 들어가는 거죠. 절대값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 1보다 작을 때. 됐죠? 마찬가지 절대값 x제곱 더하기 2분의 1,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죠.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 얼마일 때? 1일 때. 그 다음에 절대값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 1보다 클 때. 자, 마지막으로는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 마이너스 1일 때인데요. 우리는 뭐예요? x제곱 더하기 2분의 1 원래가 2분의 1보다 큰 거니까 마이너스 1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딱 요 세 가지 범위만 좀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근데 요거부터 한번 가볼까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얘가 1보다 작으니까 요거의 n승 1보다 작다. 이거 극한 어디로 간다고요? 0으로 간다고요. 즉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는 것은 마이너스 1만 남겠고요. 그리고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 1이다. 그러니까 얘가 그냥 1이고 얘가 1인 거니까 3분의 마이너스 1, 즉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다. 자, 마지막으로 절대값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 1보다 크면은 결국 얘가 한없이 커지는, 발산하는 경우죠. 따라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요거의 n승으로 분자 분모를 나눠주기 때문에 요식을 이쁘게 써보면 1 더하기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의 n승분의 2에다가 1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의 n승에다가 2가 되는 거라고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 한없이 커지는 값이니까 무한대분의 2, 무한대분의 2 얘가 전부 다 0으로 가겠구나.
아, 그래서 얘는 얼마다? 1이라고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우리는 뭡니까? 이 중에서 저에 해당하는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누군지만 따지면 되겠죠. 가볼게요. F2분의 루트는 뭡니까? 요거 보시나 요거. 여기서가 x제곱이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얘가 x가 뿔마 2분의 루트 2죠. 이에 해당하는 함수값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1이고요. 그럼 2분의 루트에 대한 좌극한은 누군지를 봤더니 보세요. 요거 범위를 선생님 한번 풀어볼게요. 요거 범위는 우리 마이너스 1부터 x제곱 더하기 2분의 1이 1보다 작다죠. 그런데 여기다가 2분의 1 빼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고요. 여기가 그냥 0이 되겠고요. 2분의 1 빼게 되면 얘가 2분의 1이 돼요. 자, 그런데 뭐예요? x제곱은 원래가 항상 양수기 때문에 우리는 왼쪽 범위를 생각 안 하시는 거예요. 양수니까. 그래서 x제곱이 2분의 1보다 작다. 요거 범위. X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부터 루트 2죠. 보이시나요? 자, 문제로 다시 가서 뭘 찾으라 했어요? 2분의 루트에 대한 좌극한. 2분의 루트에 대한 좌극한이란 건 뭡니까? 2분의 루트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선생님 방금 구했던 요 범위 보이죠? 요 범위. 2분의 루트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여기에다가 우리는 2분의 루트에 대한 좌극한을 보내야겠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얼마가 나옵니까? 쭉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1이더라 이런 거죠. 따라서 우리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아, 계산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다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래서 지금 뭡니까? 선생님 해당하는 x의 어떤 n승꼴에 대한 거듭제곱을 범위를 원래 4개로 나눠서 각각의 극한값을 구했고요. 그것을 보면 우리 어렵지 않게 각각의 함수값하고 극한값을 이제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